너무너무 잘 만들어 너무 좋다. 이거는 정말 궁극 신흥 강자가 있은 신흥 강자입니다. 너무 안녕하세요, 김규림입니다. 오늘 올해 첫 컨텐츠를 찍게 되었는데요. 올해도 소비예찬 컨텐츠 멈추지 않고 꾸준히 좀 찍어보려고 합니다. 오늘의 주제는 이거는 진짜 뽕 뽑았다, 잘 쓰고 있는 아이템들을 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아시겠지만 물건을 자잘하게 조금 많이 사는 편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쓰기도 많이 쓰지만 방출을 하는 아이템들도 많거든요. 이렇게 실패들을 계속 해나가면서 나한테 맞는구나 안 맞는구나를 직접 알아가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으로서 여러 가지 실패들을 바탕으로 한 성공 소비들, 조금이라도 실패를 덜 하고 싶다 하면은 이거를 바로 사시면 됩니다 라고 좀 영업을 하는 컨텐츠를 찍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는 제가 진짜 이거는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잘 사서 앞으로도 거의 삼십 년 동안 내가 노트북을 쓴다면 무조건 이 친구를 계속 쓰지 않을까 하는 친구인데요. 바로 짠! 이렇게 요한의 노트북 스탠드입니다. 이게 되게 단순하고 가벼워요. 그래서 나무 조각에 불과한데 이게 어떻게 노트북 거치대가 되냐 하면은 이제부터 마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걸 일단 여기에 이렇게 책상에 놓고 노트북을, 저는 맥북 프로를 쓰고 있거든요. 이렇게 해서 짠! 이렇게 하면은 무게 중심이 진짜 완벽하게 잡혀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키보드를 많이 쓰기 때문에 이렇게 키보드를 쓰는 편인데 뭐 직접 이쪽에다가 타이핑을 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쓰지 않을 때도 접어도 이렇게 혼자서 잘 서 있기 때문에 아주 완벽한 아이템이고, 좀 오래 안 쓴다 싶을 때는 이렇게 거치를 해주거나 또 이렇게 거치를 해두면은 그냥 딱 앞에서 봤을 때 딱 서 있는 모습을 연출을 할 수가 있어서 부피 면에서도 그렇고 한 삼 년 정도 쓴 것 같은데 쓰면 쓸수록 너무너무 잘 만들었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렇게. 일반 거치대 같은 경우에는 여기가 이미 차 있고 영역을 활용을 할 수가 없잖아요. 근데 여기는 여기가 뻥 뚫려 있는 구조다 보니까 되게 미니멀하고 카페 같은 데서도 쓰기 좋겠다 싶더라고요. 물론 카페에서 저는 작업을 잘 안 하지만요. <laughs> 너무 잘 써서 아시겠지만 진짜 좋은 물건들을 깔별로 구매하는 습성이 있거든요. 얘는 깔별로 구매할 수는 없었고 가격이 너무 높았기 때문에 아이패드 용도 구매해서 지금 저기 잘 쓰고 있습니다. 요한이라는 이탈리아 브랜드예요. 맥북이 딱 걸리도록, 제가 알기로는 몇몇 이제 노트북들은 기종이 지원이 되는 것으로 알고 있거든요. 왜냐면은 요즘 노트북들이 맥북 형태로도 많이 나오기 때문에. 그래서 웬만한 것은 다 걸리고, 저는 십육 인치 가장 큰 거를 쓰고 있는데도 안정적으로 됐는데 예전에 맥북 에어를 쓸 때도 아주 안정적으로 거치가 됐어요. 저는 walnut wood로 만든 거를 구매했고 Designed in Switzerland고 Made in Italy라고 합니다. 이탈리아의 장인들이 이렇게 깎아가지고 만든 물건이라고 하는데 단순해 보이지만 기교라든지 <laughs> 이 과학적인 기술이 되게 많이 들어간 것 같아요. 이쪽에는 또 잘 잡아주는 가죽이겠죠? 한번 잡아줘가지고 미끄러지지 않고, 여기에서는 또 한번 잡아줘가지고 요거 정말 잘 쓰고 있습니다. 사실 가격 삼십만 원대가 넘었던 것 같아요. 근데 저는 당근에서 한 이십만 원 정도에 구매를 했었는데 아 이거를 삼십만 원 주고 누가 사겠나 했는데 마침 저는 당근에서 사보고 나서 아 이거 진짜 너무 좋다. 아이패드 거치대는 정가를 주고 구매한 경험이 있는데요. 저의 소비 여정은 늘 궁극의 무언가를 찾기 위해 나아가는 과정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거를 써봤는데 아 이거 조금만 너무 아쉬운데 해서 업그레이드를 하고 이렇게 해서 궁극의 뭔가를 만나면은 이제 거기에 대한 소비는 멈추는 <laughs> 그런 요상한 소비를 향유를 하고 있는 입장으로서 요한 노트북 거치대를 사용을 하고 나서는 진짜 어떤 거치대나 아이패드 거치대 같은 거를 눈길도 안 줘요. <laughs> 왜냐면 이게 너무 만족스럽기 때문에. 제가 예전에 수웅님에게도 선물을 할 일이 있었는데 정말 큰 마음 먹고 이 친구를 선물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정도로 정말 평생 쓸 수 있는 물건이기 때문에 투자 대비 최고의 만족도 느끼고 있어서 이거를 첫 번째로 소개를 해보고 싶었습니다. 두 번째로는 예전에 제가 한번 소개를 한 적이 있던 냄비 받침입니다. 냄비 받침은 사실 어떤 거를 사용을 해도 되고, 우리가 속된 말로 어떤 뭐 재미없는 책이나 읽을 가치가 없는 책은 아 그럼 냄비 받침으로 써라 이런 얘기 되게 많이 하잖아요. 아, 냄비 받침이라는 것이 정말 어떻게 보면 아무거나 써도 전혀 무방한 그런 존재이잖아요. 근데 이 냄비 받침을 한 사, 오 년 전에 구매를 하고 나서 냄비 받침 이거는 정말 궁극이라고 <laughs> 느껴서 그 이후로 어떤 냄비 받침도 사지 않았어요. 아,
패브릭으로 된 거 예쁜 거 있어가지고 하나 사긴 했는데.
그래도 따라올 자가 없고 라면을 끓이거나 했을 때 설거지하기 너무 귀찮고 해가지고 그냥 냄비에 먹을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때 그냥 진짜 냄비채에 올려놔도 괜찮고 음식 같은 것들을 만들고 나서 접시를 올려도 괜찮아요. 컴팩트하게 이렇게 접혀서 부엌 서랍장에 넣어놓고 뭐 일주일에 두세 번 정도는 항상 이 친구를 쓰는 것 같습니다. 제가 카탈로그에서 구매를 했었던 제품이고요. 가격은 한 오만 원대 정도 했었 었던 것 같아요. 이렇게 보면은 저의 취향이 보이실 텐데 저는 약간 우드 계열을 매우 좋아하고 뭐 오크도 좋아하고 아까 보여드린 walnut 같은 것도 되게 좋아해서 좀 탔어요. 뜨거운 것들을 올리다 보니까. 근데 이러면서 좀 낡아가는 것도 매력인 것 같아서 냄비 받침 매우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이거 약간 슬레이트 치는 것 같지 않나요? <laughs> 요거랑 이제 같이 해서 신은 강자, 신은 강자가 있습니다. 요즘에는 밥을 해놓고 이렇게 펼쳐서 이렇게 놓아가지고 종종 먹곤 하는데요. 작년 하반기에 구매해서 한 구월? 시월 정도에 구매를 해가지고 쓰고 있는데 오마구항이라는 밥솥입니다. 밥솥인데 거의 머그 사이즈로 일 인용 밥솥인데요. 이거는 처음에 와디즈에서 펀딩을 하길래 이거 너무 재밌다. 저는 사실 집에서 밥을 거의 안 해먹는? 집에서 아예 밥을 안 먹는 일 인 가구거든요. 근데 아, 이렇게 살면 안 된다. 이렇게 건강하지 않게 살아선 안 된다라는 좀 죄책감을 늘 가지고 있어요. 밥을 해봐야지 하고 이것도 이제 궁극의 제품들을 찾아서 밥솥 같은 것들도 사보고 또 솥밥을 해먹으려고 이렇게 큰 솥도 샀는데 사실 혼자 살다 보니까 이만큼 많은 밥을 할 필요도 없고 결정적으로는 제가 뭐 르크루제나 그런 밥솥을 했을 때 솥밥을 할 때 다 실패를 많이 했었거든요. 제가 워낙 똥손이라 가지고 <laughs> 불을 세기를 잘 못 맞추겠는 거예요.
십오 분 정도 하고 그 다음에 잠깐 뭐 줄이고 또 뭐 십 분 기다렸다가 끄고 뜸을 들이고.
뭐 이런 것들이 항상 뭔가를 하면서 할 때 약간의 타이밍들을 놓치다 보니까 밥솥 밑에 다 타버렸다든지 아예 안 익었다든지 그런 경우가 되게 많았어요. 오마구항이라는 밥솥은 그 문제를 완전히 해결한 제품이더라고요. 그래서 와디즈 펀딩 사이트에서 봤을 때 되게 메커니즘이 신기한 게 캠핑 갔을 때 쓰는 고체 연료 있잖아요. 뭐 규카츠 집에 가면은 그 고체 연료 파란색에 불 붙여주는 그거로 요리를 하는 제품이더라고요. 원래 삼발이가 있는데 밑에 그거를 놓고 불을 붙이면은 그게 한 연소되는데 이십 분 정도 걸려요. 그래서 이십 분 정도가 되면은 서서히 이제 불이 꺼지겠죠? 근데 딱 이십 분 후에 꺼지면은 밥이 완성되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다른 일을 하고 있어도 한번 불을 붙여놓으면은 그 이후로 신경 쓰지 않아도 되는 게 너무 큰 장점이더라고요. 획기적인 물건이다라고 생각을 해서 구매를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실 펀딩을 하고 뭐 두 달 정도를 기다려야 했어서 제가 그걸 못 기다리고 일본에서 직구를 했어요. 한 두 달 동안 너무 맛있게 그 밥을 먹고 이제 펀딩을 해서 다른 컬러도 받았습니다. <laughs> 그래서 정말 정말 좋아하는 거 깔별로 다 사는 게 있어서 오늘의 기분에 따라서 회색 밥솥에 먹기도 하고 요 빨간색 밥솥에 먹기도 하는데 진짜 밥이 고슬고슬하게 잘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십 분 후에 꺼지고 뜸을 들이는 십 분 동안 또 건드릴 필요가 없어요. 그냥 아, 밥이 됐구나 하면은 맛있게 먹으면 돼가지고 고체 연료로 요리를 하는 거 자체도 되게 재밌고 해서 고체 연료를 여러 개를 사가지고 거의 한 팔십 개 정도 샀던 것 같은데 그래도 짧은 기간 안에 제가 그래도 한 삼, 사 개월 정도인데 거의 밥을 집에서 막 한 삼십 번은 해보, 해먹은 것 같아요. 그래서 밥을 해먹다 보니까 뭐 고시히카리가 더 좋은지 쌀 같은 것도 소분해서 파는 거를 컬리에서 또 사서 먹어보기도 하고 하면서 이게 정말 또 새로운 나에게는 존재하지 않던 집밥의 지평을 열어줬구나 해서 개인적으로는 너무 고맙고 잘 산 물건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펀딩 끝나고는 어디서 구매해야 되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일본에서 배대지로 해가지고 직구로 구매할 수 있었던 것을 봐서는 어떻게든 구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영 점 칠 인분을 요리할 수도 있고 일 인분을 요리할 수도 있게 이 안에 되게 친절한 눈금이 그려져 있어요. 좀 소식좌들에게 아주 안성맞춤인 밥솥이 아닐까 싶습니다. 제가 입이 짧지만 그래도 식기에 진심인 편이에요. 그래서 정말 찬장에 다양한 컵들과 접시와 이런 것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도 되게 잘 쓰는 뭐라고 하죠? 물컵을 하나 소개를 해드리려고 해요. 되게 유리컵처럼 생겼는데 아크릴로 만든 물건일 거예요. 텐트라는 일본의 디자인 그룹을 진짜 너무 좋아하거든요. 텐트에서 하는 그 제품 디자이너 분들인데 제품 디자인을 한 거의 모든 제품을 다 구매를 한 것 같아요. 그들의 이제 상세 페이지 안에는 이 개발 비화들이 다 써 있어요. 근데 제가 그런 거에 정말 너무 미치는 편이거든요. 이 텐트가 일하는 방식은 현들의 좋은 기술을 가지고 있는 공장들이 되게 많잖아요. 근데 그런 분들이 기획력이라든지 또 디자인을 정말 잘 된 물건을 만들 때 폭발적인 시너지가 나잖아요. 그래서 이 팀은 그런 업체들이랑 일을 해서 뭐 예를 들면은 철 주물을 만드는 공업소랑 콜라보를 해서 물건을 만든다든지 되게 기술력을 기반으로 하니까 물건의 품질도 굉장히 좋으면서도 기발한 아이디어로 물건을 만들기 때문에 저는 그 개발 비화를 보고 나서는 사지 않을 수가 없겠다. <laughs> 하나하나 그냥 모아왔어요. 그래서 이것도 그 중에 하나였는데 웨노스케 시타노스케라는 제품인데 얘 뚜껑을 덮는 게 있어요. 그래서 물을 마시는 습관을 들이는 그 컵으로 제작을 했다고 하는데요. 보통 물을 자주 마시고 싶은데 저만 그런 경험이 있는지 모르겠어요. 물에 먼지가 앉을 수 있잖아요. 조금만 지나면은 뭔가 마시는 것도 찝찝하고 해서 이 뚜껑을 착 이렇게 덮으면은 두 개의 컵이 하나가 되는 거예요. 그렇게 물의 뚜껑으로도 활용할 수 있지만 얘를 하나 벗기면은 짧은 컵이랑 긴 컵이 생기는 거기 때문에 다채롭게 활용을 할 수 있다는 것이 장점인 제품이었어요. 집에서 데일리 물컵으로 쓰고 있는데 진짜 가볍고 기스가 거의 잘 안 나더라고요. 아침에 기분 좋게 마실 수 있는 제품이라 가지고 요거 매일매일 쓰고 있어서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거 역시 우리나라에 공식 수입이 되는 곳이 아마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것도 직구를 했는데 <laughs> 직구를 되게 많이 하는 편이네요. 뭔가를 그 설득당해서 가지고 싶으면은 그걸 어떻게 해서든지 손에 넣어서 가졌을 때 그 쾌감이 있잖아요. 그래서 직구를 굉장히 많이 하는 편인데 아, 이거는 정말 할만하다. 텐트에서 만든 다른 물건들이랑 같이 배송을 하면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너무너무 추천드립니다. 컵을 하나 더. 생각해보면 제가 이런 깨달은 컵을 되게 좋아하나 봐요. 얘도 신흥 강자입니다. 차 도구 편에서 한번 소개를 드렸던 적이 있는 토림도예에서 만든 건데, 토림도예는 그 작가님이 직접 만드신 거라면 스튜디오 토림이라는 새로운 스핀오프 브랜드를 만드셨어요. 그래서 요거는 조금 더 양산형의 가격도 저렴해가지고 매일매일 쓸 수 있는 그런 제품들을 많이 만드시는 것 같은데, 뚜껑이 일단 있고요. 그 다음에 차를 우리는 뭐라고 해야 되죠? 빵꾸가 뚫린 무언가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름망이 있어서 이거를 일단 결합을 하고 찻잎을 여기에다가 넣고 이제 우려냈다가 이렇게 뽑아가지고 바로 마셔버리면 돼요. 그래서 이게 진짜 별거 아니지만 너무 간편한데, 사실 이렇게 좀 쓸 수 있는 것들이 시중에 나와 있기는 하거든요. 근데 그 중에서도 안정감이랄까? 그리고 이 무게도 딱 적당한 무게, 너무 무겁지도 않고 너무 가볍지도 않은. 그리고 토림도예가 원래는 되게 얇은 도자기를 만드는 곳이라 가지고 약간 얇을 줄 알았는데 적당한 두께감을 줘서 차가 금방 식지 않게 만드셨다고 해요. 그래서 저는 이거는 한 지금 이 주? 이 주 정도 쓰고 있는데 진짜 매일매일 손이 가는 놀라운 친구입니다. 이거 진짜 선물용으로도 너무 좋을 것 같고, 쓰면 쓸수록 만족하는 물건들이 정말 좋은 물건이라고 생각하는데 이 친구 계속 손이 가네요. 추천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제 너무 많이 또 추천해주면은 <laughs> 영상이 길어지다 보니까 두 가지만 더 추천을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배경이 주방이잖아요. 너무 자연스럽게 주방 아이템들을 몇 개 가져오게 됐는데요. 짠! 이거는 요즘 모르는 사람이 없죠? 스크럽 대디예요. 스크럽 대디 저는 한 재작년부터 사용을 하기 시작했는데 너무 <laughs> 너무 귀엽잖아요. 이게 삼, 사 년 전부터 어딘가에서 계속 보였기 때문에 아 그냥 스마일 모양 수세미인가 보다, 근데 뭐가 특별한가 싶었는데 작년의 브랜드로 스크럽 대디를 꼽았거든요. 그래서 제품력도 제품력이고 피칭하는 샤크탱크라는 미국의 프로그램이 있어요. 그래서 약간 투자를 유치하는 그런 프로그램인데 거기에서는 정말 다양한 창업주들이 자신의 제품을 들고 나와가지고 이게 뭐 제품일 수도 있고 아예 서비스일 수도 있어요. 앱 서비스 같은 걸 수도 있고. 샤크탱크에 그 스크럽 대디 사장님이 나와가지고 이 분 동안 피칭을 해요. 이 수세미의 <laughs> 장점에 대해서 설명을 하는데 정말 때때로 그 영상을 보거든요. 너무너무 감동적이고 시연하는 모습을 보여주는데 그게 되게 당당하고 멋지게 보여줘요. 이건 한번 꼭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제가 링크로 남겨놓을 테니까요.
따뜻한 물에 넣으면은 이게 말랑말랑해지고 지금은 엄청 딱딱하거든요.
찬물에 넣으면 딱딱해져가지고 뭔가 긁어내기도 되게 좋은, 소재적으로 다른 점이 있고, 그리고 이 입에는 숟가락을 넣어라 뭐 이런 것도 있고, 얘가 동그라면 더 귀엽겠지만 뾰족뾰족한 이유는 뭔가 문질러내기도 좋다. 자신이 만든 물건에 대해서 너무 자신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나는 너희들의 투자가 필요하다. 투자를 해주면은 지금은 독일의 회사에서 만들고 있는데 나는 미국에 공장을 지을 거다. 그래서 공장을 지어서 그들의 시간을 끌려다니지 않고 우리 타이밍에 맞춰서 계속 생산을 할 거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 심사위원이 네 명인가 그랬는데 한 명의 이제 여성 투자자가 있고 세 명의 남자 투자자가 있었는데 남성 투자자분들은 <laughs> 되게 웃는, 이게 웃기게 생겼잖아요. 진짜 막 하하 이렇게 웃는데 그 여자 투자자는 매일 하는 설거지 일의 연장선상에서 이걸 본 거예요. 그래서 눈이 완전 반짝 이렇게 하더니 내가 투자를 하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남성 투자자분들도 막 달려들어가지고 그래 투자해야 되나 이렇게 하는데, 아 그런 모든 장면들이 생각이 나면서 아 이건 정말 좋은 물건이구나 라는 것을 계속 상기가 되는 것 같아요. 어쨌든 간에 너무 좋아요. <laughs> 물건 자체가 너무 좋아가지고 아 이거 요즘 유행이라는데 써볼까? 하나로 소분해서 판매하는 것들도 요즘 많으니까 써보시길 추천드리고요. 대신에 얘는 미국의 손 사이즈에 맞춘 거라 가지고 저는 작은 편은 아니거든요. 근데 좀 크거든요. 이게 두꺼워가지고 저는 얘를 딱 반틈으로 나눠가지고 두 개로 나눠가지고 써요. 그러면은 이득인 게 하나 사서 두 개로 쓸 수 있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부엌에서 귀여운 것 하나로 환기를 시키시는 분들에게도 추천드리고, 주방용품에 진심인 분들은 이미 갖고 계시겠죠. 네, 마지막으로 정말 별의별, 누가 보면은 되게 집에서 살림 되게 알차게 잘하는 사람처럼 보일 것 같은데 다 장비빨이니까. 마지막으로 제가 소개를 하고 싶은 물건은 짠! 잘 보이나? 짠! 사과 행주입니다. 사과가 진짜 그려진 한 손에 들어오는 행주예요. 소창을 활용해가지고 만든 행주라 가지고 저는 개인적으로 수건도 소창으로 쓰고 또 소창으로 된 행주들이 되게 많이 가지고 있어요. 얘네가 처음에 길들일 때까지는 시간이 조금 걸리지만 계속 내 손에 있게 하는 그 행위 자체를 매우 좋아하기도 하고, 이제 뭐 풀기가 있으면 풀기도 빼야 되고 하는데 풀기 빼는 과정을 정련이라고 하거든요. 근데 이 사과 행주는 정련이 다 되어서 저한테 왔어요. 그래서 약간의 그 생활감? 쭈글쭈글한 게 있는데 얘가 그냥 기본 느낌입니다. 어텀 피크닉이랑 지향사라는 곳이 콜라보해가지고 만든 물건인데요. 저는 처음에는 그냥 사과가 되게 귀엽다. 근데 이게 사과를 닦는 행주라는 거예요. 어텀 피크닉이라는 곳이 실제로 사과 농장이에요. 영주, 경북 영주에서 직접 재배를 하시기도 하고 그거로 만든 사과즙을 이거 사면서 사 먹어봤는데 진짜 너무 맛있, <laughs> 맛있는 거예요. 계속 주문을 해서 먹고 있는데 사과집에서 만든 사과 행주라는 점이 매우 좋았고, 개인적으로 손바닥 행주를 되게 좋아해요. 이게 흔하진 않아가지고 저도 보일 때마다 사 모으고 있는데 한 손으로 왜 해야 되냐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이런 게 은근히 좀 작은 과일들을 닦을 때 너무 유용하거든요. 한번 이렇게 쓱 쓸고 세탁기에 넣고 정말 너무너무 잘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사과를 닦을 때도 아주 잘 활용을 하고 있고요. 이게 아마 그래도 인기가 많았던 걸로 알고 있어서 이거의 시리즈로 뭐 색깔이 다르게 나온다든지 하는 방식으로 가끔씩 만들고 계신 것 같아요. 저는 뭐 새 모양이 그려진 한손 행주도 사고 이랬는데 매우 만족하면서 저는 걸어놓고 잘 쓰고 있는 편입니다. 오늘은 어, 노트북 받침대부터 <laughs> 행주까지 아주 일상의 다양한 방면에서 쓸 수 있는 제품들을 소개를 해봤는데 곧 죽어도 좋고 예쁜 물건들만 들여서 사용하면서 살고 싶어요. 제가 소비를 하고 좋은 것들을 일상에 들이는 거는 곧 좋은 삶으로도 자연스럽게 연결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좋은 물건을 산다고 해서 반드시 좋은 삶을 살 수 있는 건 아니지만 좋은 물건들을 만나고 쓰면서 오는 기쁨들을 누리면서 내 삶이 더 나은 방향으로 가고 있구나라는 생각은 계속 들고 있거든요. 그래서 계속해서 소비를 하는 이유가 어떻게 보면은 조금 더 나은 일상을 만들어가는 것이 내가 지금 더 좋은 삶을 살 수 있는 가장 쉬운 방법이기 때문에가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하면서 오늘도 열심히 소비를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다음번에는 다른 주제로 찾아올게요. 안녕!